역은 변화로운 우리 삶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나를 살리고 우리를 살리는 길임을 생생지위 역임을 지난 십육 번 영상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역의 본뜻은 서로에게 이로워야 함에 있다고 합니다. 주역의 계사전하 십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법역지정, 근이불상득. 역의 본성이란 가까이 있지만 서로에게 득이 없다면, 즉 흉혹해지, 회차, 린. 흉하거나 혹은 해가 되어 후회와 아쉬움만 남는 것이다. 득은 덕으로도 읽히는데 가까이 지내면서도 서로에게 덕을 베풀거나 도움이 되는 사이가 아니라면 좋지 않은 일이 쌓이고 이로 인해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서로에게 득이 되는 이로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서로를 살릴 수 있는 역의 본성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무언가를 위해 상대의 도움을 받고 상대가 추구하는 그것을 위해 나도 도움을 주면서 우리는 서로를 살리며 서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이라면 서로에게 득이 되는 관계가 되어야 함을 역은 이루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한편에 치우친 이로움이 아닌 상득, 서로에게 득이 되어야 함을 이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서로에게 덕을 베푸는 사람을 그가 쓰는 말로써 알아채는 충고를 전합니다. 장반자, 기사, 참. 장차 배반할 자는 그 말에 수치스러움이 배어나고 흔히들 뒤통수 친다고 하지요. 그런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쓰는 말을 유심히 관찰하면 수치심이 묻어 나온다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는 상황에서 그들은 무언가 석연치 않아 하고 지나치게 과민하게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이 수치심의 기저에는 상대에게 존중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이 수치심에 사로잡혀 상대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할 겨를도 없이 그릇된 판단을 하게 한다고 합니다. 수치스러운 순간이 누적되면 어느 순간 수치심을 안긴 그에게 반기를 들게 되겠지요. 중심의자 기사지. 의심을 품은 자는 자꾸 물어 그 말이 늘어나고 의심을 품으니 마음을 잡지 못해 망설이고 주저하며 이런저런 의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 이야기가 길어집니다. 여러분에게 계속하여 되풀이되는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아직 마음을 잡지 않은 사람이라고 역은 조언해 줍니다. 기린지사과.
좋은 사람은 말수가 적고 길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사람에 앞서 무엇을 길하다고 말할까요? 일이 내가 의도한 대로 잘 풀려나가는 상황이나 계획하지 않았음에도 술술 순조롭게 해결되는 경우를 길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순탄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도록 나를 돕는 사람이 바로 길한 사람 아닐까요? 그들은 말수가 적다고 합니다. 말보다는 행함으로 보이기에 말하는 그 시간에 오히려 행동하는 민첩함을 보이는 사람들이 바로 길인, 다름 아닌 좋은 사람들 아닐까요? 조인지사다. 조급한 사람은 말이 많고 일을 급하게 서두르니 선뜻 동조하는 사람이 드물고 그렇다 보니 자신의 뜻을 알아달라 말이 많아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해 볼 시간을 주며 기다릴 것을 역은 충고합니다. 그 뜻이 나를 그리고 상대를 살리고자 하는 바른 뜻이라면 그 뜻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겠죠. 무선지인 기사유. 선한 척 위장하는 사람은 말이 허황되고 서로를 위하는 척하는 거짓된 사람의 말은 진실하지 않기에 현실에서의 가능성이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은 위장으로 넘어갈 수 있으나 시간이 흐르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친구와 포도주는 오랠수록 좋다라는 영국의 격언이 떠오릅니다. 실기 수자, 기사, 굴. 원칙을 잃은 사람은 말이 비굴할 것이다. 지켜야 할 바를 잃은 자, 지켜야 할 바가 없기에 그들은 굽실댄다고 합니다. 혹 누군가 내 비위를 맞추며 굽신댄다면 그들은 소신 없이 나와의 신뢰 또한 저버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순간적으로 그들의 감언이설에 넘어가 황홀한 기분에 취할 수도 있겠지만 이들의 달콤한 말은 경계해야 할 것을 역은 돌려 말하고 있습니다. 상대의 말을 세심히 살피고 관찰하여 건전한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나부터 원칙을 지키고 나부터 기린이 되어주어 우리 모두가 성장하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범, 역지정, 근이 불상득. 역의 본성이란 가까이 있지만 서로에게 득이 없다면, 즉 흉, 혹, 해지, 회, 차린. 흉하거나 혹은 해가 되어 후회와 아쉬움만 남는 것이다. 장반자, 기사, 참. 장차 배반할 자는 그 말에 수치스러움이 배어나고, 중심의자, 기사, 지. 의심을 품은 자는 자꾸 물어 그 말이 늘어나고, 기린지사과.
좋은 사람은 말수가 적고 조인지사 다. 조급한 사람은 말이 많고 무선진 기사 유. 선한 척 위장하는 사람은 말이 허황되고 실기수자 기사 굴. 원칙을 잃은 사람은 말이 비굴할 것이다. 말은 나의 생각이나 의견을 전할 뿐만 아니라 나의 성품도 고스란히 배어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다시 담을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성품이 드러나는 말, 상대의 성품도 드러내는 말. 이제부터 말의 또 다른 쓰임도 고려하면서 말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